시작.
안녕하세요. 중고차황정민 박승권 팀장입니다. 오늘은 포르쉐 차량 한번 갖고 왔는데요. 이거는 이제 십구 년도에 저희 이제 지인분께 신차 리스로 제가 이제 해드린 거예요. 그래서 리스 뭐 이런 조건을 좋긴 했는데, 어, 차량이 이제 여러 대 있다 보시니까 뭐 한 대 정리한다고 그래갖고 제가 이 주 전쯤에 위탁 판매로 해서 리스 승조건으로 이 주 만에 들어온 이 주 만에 이제 판매가 돼갖고요. 이제 오늘이나 내일 이제 속초로 이제 차가 탑승 배달할 예정이에요. 이거 한번 나가기 전에 전체적인 뭐 포르쉐에 대해서 한번 외관도 보여드리고 차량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십구 년식이고요. 그 당시 이제 신차가가 한 일억 사천백 정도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요즘에 이제 포르쉐는 거의 뭐 오토바이에 이 안쪽으로 이 라이트 같은 게 중요한데 에스유브이는 흰색이 좋죠. 안에 보시면 이게 이제 빨간 시트로 해갖고 이런 거는 이제 포르쉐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추가 옵션이거든요. 이렇게 해갖고 레드 시트 이렇게 두 개 추가돼갖고 뭐 키로수도 이만 킬로인데 뭐 신차가 대비 지금 한, 한 사, 오천 정도 저렴하게 구매해 가시는 거니까 뭐 이제 하시는 분들도 이걸 이제 구매해 가시는 분들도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. 뭐 요거를 이제 또 구매해 가신 분이 지엘이 이제 쿠페를 저한테 주셔갖고 제가 이제 요거를 갖고 속초를 갔다가 어 이제 속초에서 다시 인천으로 차량을 또 갖고 올 예정이에요. 이제 갔다 와서 이제 그것도 이제 리뷰를 찍을 건데 까이 이제 마지막 가는 영상 이런 것도 이제 디테일이에요. 이런 것도 지금 다 보호해놨고 이만 킬로 탄 거 치고는 외관이나 이런 거 진짜 거의 신차급이에요. 그죠? 어차피 신차로 사셔도 포르쉐는 뭐 육 개월, 뭐 일 년까지도 걸리니까 뭐 리스 조건이 좋은 거 이런 거 좀 승계해가시면 좋아요. 제가 세팅 자체를 좀 잘 해드려갖고 가져가시는 분들도 보자마자 차 보고 바로 계약을 진행해 주셨어요. 그래서 뭐 요즘에 이제 예, 예, 예전에는 이제 수입차를 많이 승계를 했는데 국산차도 요즘에 많이 이제 리스 같은 경우도 그냥 차가 빨리빨리 이제 뺄 수 있고, 리스가 아니면은 렌트 쪽으로 하면은 국산차들 요즘에 한 육 개월, 칠 개월 걸리는 것도 한 삼 일에서 오 일? 뭐 일주일 안에는 다 거의 빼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신차를 구매하시려고 생각을 하셨다가 리스를 생각했는데 또 리스는 리스도 한 두세 달이 걸려요. 국산차도.
근데 이제 신차 렌트카 같은 경우는 뭐 빠르면 삼 일 재고가 있으면 늦어도 한 육 일 정도면 제가 계속 출고를 해드리니까 부담 없이 뭐 사업자나 그런 분들은 뭐 신차 렌트 리스 이런 거 이제 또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까이엔은 이제 보, 보내줘야 되고요. 이제 지에차가 이제 들어오면은 제가 그것도 한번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